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국어 첫걸음의 모든 것. 중국어가 입에 술술 귀가 탁, 이슬기탁 중국어 강사 김윤입니다. 자, 여러분 중국어가 입에서 술술 나오고 계시죠? 자, 술술 나오지 않으신 분들은 좀 반성을 하시고 복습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第十四课 십사 과의 내용을 들어가기 전에 지난 시간에 배웠던 십삼 과의 내용 간단하게 한번 복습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십삼 과의 첫 번째 패턴, 이런 문장이 있었습니다. 너 드디어 왔구나. <laughs> 이런 표현이 있었죠. 你终于来了 라고 하니까 이 상대방이 얘기를 했죠. 어, 미안해. 급한 일이 있어서 좀 늦게 왔어 라는 표현. 对不起，我有事来晚了. 일이 좀 있어서 늦었어. 늦게 왔어. 바로 여기서 아주 중요한 결과보어라는 표현이 나왔었죠. 온 결과 자체가 좀 늦었다. 늦게 왔습니다. 来晚了 라는 표현 이외에도 여러 우리 보어, 결과보어 표현 배웠습니다. 꼭 확인하고 연습을 해주세요. 자, 두 번째 표현이었습니다. 너 지하철 타고 온 거야? 라는 표현이었었죠. 你是坐地铁来的吗？你是坐地铁来的吗？ 자, 여기서 아주 아주 중요한 是的 강조구문, 강조라고 해서 막 아주 큰 강조라기보다는 이미 완료된 거에서 여러 이제 다섯 가지 내용이 있었죠. 회화적인 내용으로 많이 사용한다고 했습니다. 자, 이 두 번째 패턴하고 또 답이 될 수 있는 거 아닙니다. 저 자전거 타고 왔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不是我 자전거 타다. 骑自行车来的. 자, 是的 용법에서 是는 종종 생략할 수 있다라는 것까지도 우리가 정리를 했고요. 자, 마지막 네 번째 패턴에서는요, 이런 문장이 있었어요. 내 생각에는 지파오 아니면 부채 둘 중에 하나가 가장 좋은 것 같아 라는 A 혹은 B라는 표현, 그렇죠. 或者라는 단어를 이용해서 我觉得旗袍或者扇子最好 라는 내용이 있고, 그 얘기를 듣고 난 다음에 오, 좋은 생각이야 라는 표현으로 好主意,好主意 라는 표현이 있었고요. 注意 하면 무슨 뜻이라고 했죠? 그렇죠. 한자 모양이 좀 달랐죠. 주의하세요 라는 표현이었었죠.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간단하게 복습 들어갔는데 다들 생각나시죠? <laughs> 자, 이제 십사 과 내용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십사 과 내용에서는 또 어떤 중요한 패턴이 나오고 회화적인 내용들이 나올지 귀를 쫑긋 세우고 눈을 크게 뜨시고 패턴 문장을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패턴입니다. 여러분들 교재로는 이백오십이 页몇 페이지일까요? 예, 백오십이 쪽입니다. 자, A. 자, 어, 그냥 전체 문장이군요. 한번 같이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보도록 할게요. 这两天过得怎么样？
过得挺愉快. 아, 대화문이군요. 물어보고 답. 자, 다시 한번요. 这两天过得怎么样? 자, 답을 보니까 过得挺愉快. 자, 여기에서 단어 정리부터 해볼게요. 자, 这两天 우리도 아, 요 며칠, 아, 요 이틀 동안, 꼭 이틀이라는 표현이라기보다는 조금 이 근처에 있는 날짜를 표현할 때 这两天이라는 표현은 요 며칠, 요 이틀간, 요 며칠이라는 표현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 첫 번째 패턴에서 아주 중요한 중국어의 문법 하나 또 나왔습니다. 过得怎么样? 원래 이 过라는 단어가 뜻이 되게 많은데 뭐 생일을 보내다, 어떤 명절을 보내다, 또는 시간이 지나다, 주말을 보내다 등등등의 뜻이 있죠. 그래서 过得怎么样 이 내용은 뭐냐? 동작을 하는 정도가 어떻습니까? 동사를 보충을 해주는데 동작의 정도를 보충해준다 해서 네, 바로 정도 보어입니다. 보어의 두 번째 내용을 우리가 또 자세하게 연습을 하는 거네요. 그래서 첫 번째 지금 내용은 这两天过得怎么样? 요 며칠 지내는 게 어떠세요? 다시 말하면 어떻게 지내세요? 라는 표현을 이렇게 합니다. 자, 우리가 또 많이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이겠죠? 대답도 한번 봅시다. 过得挺愉快.愉快라는 단어는 周末愉快 이런 인사말로도 사용이 되듯이 유쾌하다라는 표현이거든요. 挺愉快 하면 매우 유쾌합니다. 인데 过得挺愉快 지내는 정도가 매우 유쾌합니다. 지내는 게 유쾌해요. 다시 말해서 유쾌하게 보냅니다. 아주 즐겁게 보냅니다. 라는 표현으로 패턴 문장이 나와 있는데요. 이 정도보어는요, 여러분들 다들 짐작하시듯이 첫걸음 문법 내용에 아주 자세히 설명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때 어순을 다시 한번 쭉 정리하도록 하고요. 저희는 표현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뛰다, 달리다라는 표현은 跑라는 동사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표현을 할 때 뛰는 정도, 동작입니다. 뛰는 정도가 빠르게 뛴다라는 표현도 있을 것이고 느리게 뛰다라는 표현도 있을 것이죠. 그게 바로 어떤 이 정도보어를 사용하는 거예요. 어순은 동작하는 정도가 어떠하다. 정도보어를 만들어준 조사 꼭 써주셔야 합니다. 뛰는 게 빠르네, 빨리 뛴다라는 표현입니다. 跑得很快. 자, 주어는 그로 했네요. 他跑得很快. 자, 快,快,快,快. 얘 반대말 뭐죠? 그렇죠. 慢이라는 단어를 쓰면 그는 뛰는 게 느려. 他跑得很慢. 이렇게도 하나 더 연습을 해주시면 되고요. 또 다른 표현으로 음, 저는요 매일 일찍 일어납니다. 자, 잠자리에서 이렇게 일어나다라는 표현 起床,起床 중에 床이 침대란 뜻이라고 했죠. 동사 부분에서만 정도보어를 써주시면 되는 거니까 아주 간단하게 표현하려면 일어나는 정도가 시간적으로 이르다. 일어나는 게 이르네 라는 표현, 일찍 일어난답니다 라는 표현입니다. 我每天起得很早。我每天起得很早。早의 반대말 늦다. 그렇죠. 晚上 할 때 晚을 쓰시면 됩니다. 자, 하나 더 갈까요?
비행기가 나르는 정도가 빠릅니다. 와, 비행기 빨리 나른다 라는 표현을 한다면 날다라는 동사 무엇일까요? 飞입니다. 飞机飞 쓰시면 돼요. 자, 그런 문장은 飞机飞得很快 동작하는 정도가 어떠하다 라고 표현하시면 됩니다. 어, 你最近过得怎么样? 자, 정도보어 회화적인 표현으로 기억하자고요. 패턴에서는요. 어떻게 지내세요? 여기에서는 这两天过得怎么样? 자, 대답은요. 过得挺愉快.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你们过得怎么样? 자, 정도보어를 이용해서 다 대답을 하는 연습 꼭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두 번째 패턴입니다. 두 번째 패턴은 문장이 딱 하나이네요. 같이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星期天我们一起打高尔夫球好不好？星期天我们一起打高尔夫球好不好？ 자, 단어 정리 좀 한번 해볼까요? 자, 星期天 뭐죠? 일요일이죠. 我们 우리들은 함께 打高尔夫球. 자, 高尔夫球 뭔 것 같나요? 골프하고 의미 비슷하지 않나요? 예, 그래서 골프를 치다라는 표현으로 打高尔夫球입니다. 정리하면요. 일요일에 우리 함께 골프 치는 거, 골프 치는 거 好不好? 자, 좋아 안 좋아? 상대방의 의견을 물어보는 거 어때? 라는 표현, 怎么样이라는 표현으로도 대신할 수 있겠죠? 자, 우리 두 번째 패턴은요. 보니까 문장은 문법적으로 어렵지 않죠? 대신에 운동에 관한 내용이 몇 가지 정리가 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어, 운동 표현을 할 때 여러 단어들이 있겠지만 손으로 하는 운동과 이 발로 움직여서 하는 운동을 구분을 하셔서 손으로 하는 운동은 동사 반드시 打라는 단어, 이렇게 打가 원래 치다라는 뜻을 갖고 있잖아요. 打라는 단어를 사용하시고요. 발은 일반적으로 발을 이용해서 하는 거는 차다라는 단어의 뜻을 갖고 있는 踢라는 단어, 보통 축구이겠죠. 그래서 축구를 하다라는 표현으로 踢足球, 그냥 하나의 표현으로 기억하세요. 축구하다 踢足球. 네, 뭐 나머지 뭐 배드민턴이라든지 지금 골프라든지 또는 뭐 야구 이런 거 다 손을 이렇게 쳐서 움직이는 단어 동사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운동들은 그렇죠. 打라는 동사 쓰셔야 합니다. 자, 정리되어 있는 것 좀 볼게요. 자, 야구라는 단어는 棒球입니다. 자, 야구를 하다 打棒球.打棒球. 자, 테니스를 치다라는 표현이 되겠죠? 테니스라는 표현은 网球.网球. 자, 테니스를 하다라는 표현 하려면 打网球.打网球라고 하시면 되고요. 골프 치다는 조금 전에 뭐였죠? 打高尔夫球라고 하시면 되고요. 자, 축구하다. 그쵸. 하나의 표현으로 기억하세요. 踢足球.踢足球. 자, 그 외적으로요. 수영하다라는 표현은요. 游泳.
요용이라는 표현이 있고요. 자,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운동입니다. 스키를 타다라는 표현인데요. 이 단어도 참 재미있습니다. 자, 한번 읽어볼게요. 滑雪,滑雪. 자, 이 滑라는 단어가요. 동사로 이렇게 미끄러지다라는 뜻이 있거든요. 雪가 뭐죠? 한자를 보시면 눈설자죠. 스키는 어디에서 타나요? <laughs> 눈 위에서 미끄러지면서 타는 거잖아요. 그래서 스키를 타다라는 표현을 어떻게 한다? 滑雪라는 단어로 기억을 하시면 되고요. 스케이트는 다르죠. 스케이트는 어디에서 미끄러지면서 타는 거죠? 얼음 위에서 타는 거잖아요. 그래서 冰이라는 단어로만 바꿔주셔서 스케이트 타다는 滑冰, 滑冰이라는 표현으로 여러분들이 운동 종목을 쭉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